여러분 안녕하세요. 카이입니다. 카이의 스포티파이 첫 listening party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스포티파이에서 저와 엑소엘을 위한 listening party를 열어주셨다고 해가지고 저도 와봤습니다. 네. 해외에 계신 엑소엘 분들도 진짜 많이 오셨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같이 보내요. 여러분 잘 들리시죠? 잘 들리시면 댓글에 곰돌이 남겨주세요. 네, 곰돌이 남겨주고 계십니다. <laughs> 곰돌이라고 그냥 한글로 쓰신 분도 계세요. 곰돌이 이모티콘이 아니라. <laughs> 네, 잘 들리시는 걸로 알겠습니다. <laughs> 네, 다들 이제 제대로 남겨주시네요. <laughs> 네, 그리고 엑소엘 어제 나온 Wait on Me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마음에 드신다고. 너무 좋아. 너무 좋아. So good, KAI. 종민이랑 잘 어울려. 네. So hot, so hot 너무 좋아. I love you. <laughs> 네. 다들 마음에 들어 하시는 것 같네요. 네. 여러분은 이번 앨범에서 어떤 곡이 제일 좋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다 좋은데 어제는 Words Don't Talk을 제일 좋아했거든요. 근데 오늘은 Fly to Paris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Adult Swim 좋다고도 해주시네요. Pressure도 있고. 오. 제가 그 곡을 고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이거 스케줄 하기 전에 나영석 PD님과 같이 Just Dance 춤을 추고 왔거든요. 그래서 <laughs> 이 에너지를 끌어올려줄 약간 기분 좋을 노래가 저에게 지금 필요해서 그 노래를 골라봤습니다. <laughs> 아까 한 4곡 정도 쳤는데 와, 지금 조금 힘이 드네요. <laughs> 예. 근데 다들 좋아해 주셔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이번에 뮤비는 어떤 부분이 좋았어요? 저는 마지막 휘몰아치는 부분도 좋았지만 처음 시작해서 복도에서 이렇게 걸어가는 부분이 좋았거든요. 도입부. 네. 그리고 이제 또 그때 반응 보니까 뭔가 데뷔 때가 생각난다 이렇게 말해주셔가지고 오랜만에 여러분들 덕분에 저의 데뷔 때의 모습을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럼 얘기 나온 김에 Wait on Me 바로 듣고 와볼게요.
네, 엑소엘 이렇게 타이틀곡을 같이 들으니까 너무 재밌네요. 근데 무대랑 같이 보면 더 재밌으니까 계속 지켜봐 주세요. 댓글 몇 개 한번 읽어볼까요? 아까 보니까 월드 투어 하냐고 콘서트 얘기도 많이 있고, 그래서 만약에 불러주신다면 어디든 갈 예정입니다. 미국도 올 거냐고 이렇게 얘기가 많으신데 너무 가고 싶습니다. <laughs> 제가 한번 얘기해 볼게요. 네. 종인아 잘했어요. <laughs> 네. 종인아 너가 장르고 너가 최고다. 멕시코 얘기도 많네요. 예. 일하면서 듣고 계신가요? 지금 6시 11분인데 한국 시간으로 제 목소리를 들으면서 일하시면 집중이 되실지 안 되실지 잘 모르겠는데 힘은 나실 거예요. <laughs> 올해도 행복하라고 저한테 말해주시는데 여러분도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언제나 여러분의 행복을 바랍니다. 지금 여기는 5시 11분이야. <laughs> 네. 요즘 빠진 패션 아이템? 요즘 빠진 패션 아이템 안경? 제가 어제 쇼케이스 때 고백을 했는데 라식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도수가 들어간 안경을 안 써도 돼서 이제 안경을 자유롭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활동에서 제일 기대되는 점은 아무래도 오랜만에 엑소엘을 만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의 행복한 얼굴 표정을 보는 게 저의 가장 기대되는 점이에요. 그리고 음악방송도 하고 콘서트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 활동 이후에 이어지는 스케줄들이 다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는 스케줄들이어서 그 점이 가장 저에게 기대되고 기다려지는 순간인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콘서트 열심히 즐겨야 되니까 준비 단단히 해놓으세요. 저도 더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슬슬 다음 곡도 들어볼까요? 이 곡도 제가 정말 좋아하는 수록곡이죠. Words Don't Talk 같이 들어보고 올게요.
엑소엘, 너무 아쉽지만 이제 토크타임은 슬슬 마무리할 시간이 왔어요. 너무 아쉽죠? 그래서 아쉬운 마음을 담아 제가 TMI 하나 알려드릴게요. 어제 쇼케이스 때 저희가 잔치라고 했잖아요. 카이가 돌아왔으니까. 그래서 저도 오늘 낮에 잔치국수 먹었어요. <laughs> 아침에 눈 뜨자마자 먹었습니다. <laughs> 제가 방금 말한 것처럼 제가 이제 돌아왔잖아요. 여러분, 저희 즐겁게 즐기고 제가 이제 또 다양한 활동으로 여러분들 많이 찾아뵐 테니까 지금은 조금 아쉽지만 행복하게 이 활동 계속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저는 이만 인사드리고 남은 시간 동안 저의 앨범 Wait on Me를 플레이 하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 또 봐요. 엑소엘 안녕. 사랑해.